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뉴파워트럭, 현대 뉴파워트럭의 이 마이너스 7단 크레인, 광림 7단 크레인이 올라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연식은 16년식이고요. 54,000km 탔습니다. 거기에 장비는 2018년 모델, 거기에다가 광림 2307 7단 마이너스 크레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일로 한번 보시죠. 차량 외판은 도색도 안 한 거예요. 그냥 실물 원래 원체 그대로고요. 처음 신차 나왔을 때 스티커들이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색 상태가 너무 양호해서 그냥 놔뒀고요. 장비 도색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건설업체에서 사용하던 건데 사용을 거의 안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매우 좋고요. 그리고 8톤으로 승인 났기 때문에 인진 크레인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네. 그리고 마이너스 크레인이기 때문에 5톤에서는 가장 이제 사양이 높은 크레인이죠. 네. 지금 보시면은 붐대며 붐대 흐르는 것도 없고요. 보조 윈치, 안정기 다 달려있는 풀옵션 모델이고요. 아웃트리거도 이렇게 컨디션이 제가 안 보여드려도 좋은 거 느끼실 수 있으십니다. 저 피스톤을 보시면은 피스톤이 깨끗하실 겁니다. 쭉 뽑아 올려도 굉장히 누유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이고요. 와이어를 보시더라도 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조금 아쉽게 위에 운전석에 top 시트는 없어요. top 시트는 없는데 뭐 그거는 솔직히 뭐 쓰시는 분들만 사용하시는 거라 그렇게 의미는 없습니다. 반대편 한번 보시죠. 자, 반대편 보시더라도 이렇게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네, 비파괴 검사까지 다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안전검사까지도 완벽하게 된 마이너스 크레인을 보시고 계십니다. 네, 이 차의 장단점은 확실하죠. 이렇게 좁은 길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량은 맞지 않아요. 메가트럭 5톤 축차가 맞고요. 이렇게 헤드가 큰 부분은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굳이 축이 안 달려도 이렇게 톤수가 잘 나왔고요. 네, 하지만 310마력의 힘이 더 센 280마력 메가트럭보다 힘이 더 강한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뉴파워트럭이기 때문에 승인도 다 나서 검사는 자유롭게 받으실 수 있고요. 턴테이블 상태도 최상입니다. 정비공장에 가서 다 테스팅하고 들어온 거고, 그리고 이음트럭 아시죠? 그 특장차들 구매하실 때 혹시라도 만약 출고 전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다 개선해서 나가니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저랑 같이 차 보신 다음에 편안하게 보시고 문제 있는 것들 찝어 주시면은 제가 다 출고 마무리해서 차량을 보내드리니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고 잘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